자, 회계관리 일 급 어, 문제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한번 어, 보겠습니다. 회계관리 일 급 어, 문제 십일 번입니다. 자, 다음 중 재고자산의 단가 결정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단가 결정 방법. 반대말이 뭐예요? 수량 결정 방법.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되죠. 자, 우리는 단가 결정 방법이에요. 선입선출법, 후입선출법, 총평균법, 이동평균법, 개별법 다섯 가지에 대한 부분 설명입니다. 자, 볼까요? 자, 일 번부터 한번 봅시다. 선입 선출법은 인플레이션 상승 시 당기순이익이 가장 높게 반영한다. 그렇죠. 이게 이제 기름값 생각하면 돼요. 현재 지금 우리 기름값이 어떠냐면은 기름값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제가 이제 집이 아산이니까 이제 유구 방향으로 이제 해가지고 출퇴근을 합니다. 제가 회사가 이제 좀 멀기 때문에 유구 방향으로 해서 가는데, 이제 기름값이 처음에 이제 기름값이 이제 세금 올리 사십 올렸거든요. 세금 사십 올리면서 천육백사십, 사십이 원이 됐어요. 그랬더니 기름값 쭉쭉 올라가는 거예요. 막 사, 오월달 기름값 쭉쭉 올라갑니다. 막 육, 칠월달 기름값 쭉쭉 올라가요. 막 그래가지고 막 천육백구십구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나마 싼데 다른 데는 막 천칠백사십구 원, 뭐 천칠백팔십구 원 이랬거든요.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주로 가는, 가게 됐어요. 이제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상승할 때는 선입선출법을 끼, 끼워 넣어야지 당기 순이익이 엄청 남습니다. 선입선출법 이제 해야지. 왜냐? 오래전에 이제 싸게 구입한 거를 지금 비싸게 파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 차익에 대한 마진이 많이 남아요. 그래서 선입선출법으로 쓸 때 당기 순이익이 많이 남는 구조가 돼요. 그래서 쌀 때 사가 비쌀 때 파는 겁니다. 그게 당기 순이익이 엄청 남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에 대한 부분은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후입선출법은 수입 비용이 대응이 잘 맞으며 당기 순이익이 적게 반영됩니다. 어, 똑같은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생각하면 돼요. 후입을 한다 했을 때 이거는 이제 선입일 때 이제 가정이었고, 후입일 때 또 사십 원 세금 올려갖고 천육백사십이 원 되다가 이제 천육백육십구 원 되다가 천육백구십구 원까지 됐습니다. 진짜로. 이걸 후입으로 적용해요. 후입으로 적용하면은 얘부터 먼저 시작을 하는 거죠. 그 다음 이 번, 그 다음 삼 번. 후입으로 할 때 이제 좋은 점 뭐냐면은 기존 현 시세하고 현 시세하고 판매 시세하고 대응이 잘 맞아 들어갑니다. 후입선출법. 현 시세하고 우리가 판매하는 금액하고 대응이 잘 맞아 들어가요.
그래서 이게 수익과 비용이 잘 맞아 들어가는 게 후입선출법의 최대 장점 중 하나인데, 선입선출법은 반대로 수익과 비용 대응 원칙이 안 맞아요. 왜냐? 쌀 때 구입해가 비쌀 때 파니까 수익과 비용 대응 원칙이 안 맞아요. 시장 자체에 그게 좀 안 맞아요. 근데 후입선출법은 최근에 구입한 거 바로 내보내니 수익과 비용이 이제 시세가 이제 시, 아, 다시. 시장 자체에 이제 시세가 잘 맞는 거예요. 그래서 수익과 비용이 잘 맞는 것까지 맞고, 근데 대신 당기 순이익이 비쌀 때 구입해가 비쌀 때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마진 차이가 얼마 안 남아요. 그래서 천육백사십이 원일 때 내가 구입했을 때랑 천육백구십구 원일 때 구입했을 때랑 갭 차이가 얼마 안 납니다. 선입선출법 때는 이렇게 차이 나지만 후입일 때는 얼마 차이가 안 나요. 내가 판매 금액이 천칠백사십구 원이다 라고 하면은 갭 차이가 얼마 안 나는 거죠. 근데 똑같은 천칠백사십구 원을 선입선출법 적용했다? 갭 차이가 엄청 큰 거죠. 그래서 후입선출법은 당기 순이익이 적게 나옵니다. 그래서 후입선출법은 아이에프알에스에서는 금지사항이지만 지에이에이피에서는 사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후입으로 할 때 당기 순이익이 적게 반영되는 게 맞습니다. 세금 적게 내려면 후입선출법 쓰면 돼요. 조사받으면 돼요. 그러고 나서. 예, 그 다음에 맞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삼 번 총평균법은 일 개월간의 기초 재고 수량, 단기 매입 수량에서 기초 재고의 단기 금액을 총평균화하여 단가 결정을 하는 방법이다. 이 방법은 실사법에 의하여 적합한 방법이다. 음, 총평균법은 아시겠지만 한 달, 어, 단위의 그러니까 평균 단가를 결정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기초 수량과 단기 매입 수량을 다 더해주고, 그다음 기초 금액, 단기 매입 금액을 다 더해가 이렇게 해서 평균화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럼 평균 단가가 한 달치 금액 얼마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기름값 똑같은 거예요. 천육백사십이 원에서 천육백육십구 원에서 천육백구십구 원까지 예를 들어서 유월달, 어, 기름 재고다 이러면은 여기에서 평균화 시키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게 총평균법이에요. 이동평균법은 매입과 매입 사이의 단가를 계속 하는 방법이고, 그래서 이 방법은 기말 재고액을 그 결정하는 실사법에 상당히 적용이 유용합니다. 그래서 십일 번에 대한 부분은 맞아요. 그 다음에 답은 사 번이 틀렸습니다. 개별법은 매입 시 단가를 계속 변경하여 적용하며 계속기록법에 의하여 적합한 방법이다. 아닙니다. 이거는 이동평균법에 대한 설명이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그래서 이에 해당하는 정답 몇 번? 사 번으로 어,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개별법은요, 어, 그냥 하나 구입해가 그냥 하나 판매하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지, 이제 매입 시 단가를 계속 변경하지는 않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어, 문제 십이 번입니다. 다음 중 매출원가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은 입니다. 어, 매출원가입니다. 자, 일 번 한번 봅시다. 상품 매입 시 운임은 별도의 비용으로 포함한다. 아니죠. 상품 매입 시 운임 어떻게 해야 돼요? 포함하는 거죠. 별도의 비용이 아닌 운임은 포함한다. 이렇게 해야지 맞는 표현이 돼요. 그래서 일 번 틀렸다. 그 다음 이 번. 상품 매입 시 매출 에누리 및 환입, 매출 할인은 직접 차감한다. 음, 맞는 것 같죠? 틀렸어요. 뭐 때문에? 매출 에누리가 아니죠. 매입 에누리, 매입 할인이죠. 이거 맞다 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이거, 이거 나중에 답 체크하고 나서 아씨 이렇게 분명히 내, 내용 나와요. 그 다음 삼 번. 기초상품 재고액에서 당기 순매입액을 포함해가 기말 재고액을 차감한다. 이거는 그 매출원가 산식이죠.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다음 사 번. 매출원가는 판관비에 해당한다. 아니죠. 이건 매출원가는 그냥 매출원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올바른 거 몇 번? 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어, 문제 십삼 번입니다. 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경우 당기 순이익 및 기말재고액 순서로 올바른 것은 입니다. 물가가 하락하고 있어요. 하락. 이렇게. 지금 우리의 기름값과 똑같습니다. 이 차 타시는 분 알겠지만 차를 안 타고 계시는 분들이나 주로 이제 이십 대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좀 공감이 잘 안 가겠지만, 어, 저희 회사의 특산물인 뭐 이제 뭐 토마토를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합시다. 이놈의 토마토. 예, 저희 회사 저 입사하고 한 세 달 지나면 이제 일 년이거든요. 그 전에 이제 훈련교사 했었기 때문에, 아, 예, 훈련교사 안 하고 싶습니다, 이제. 예, 다 이유가 있어요. 음. 자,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어, 저희는 이제 가공해서 만드는 스테비아 토마토입니다. 음. 스테비아 토마토에 이제 좀 얘기가 좀 새고 있지만 설명하자면은 스테비아 토마토는 일반 토마토하고 다릅니다. 단맛이 세 배 이상 강합니다. 근데 장점은 뭐냐면은 스테비아 토마토의 장점은 다이어트로 많이 쓰입니다.
어, 쿠팡에 이제 스테비아 토마토 일 킬로그램짜리를 저희 회사 거로 구입을 하면은 어, 칼로리가 삼백십일 킬로칼로리 나옵니다. 일 킬로그램에 삼백십일 킬로칼로리. 그럼 백 그램당 얼마예요? 삼십일 점 일 칼로리예요. 그래서 다이어트용으로 많이 먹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특히 어, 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할 때, 이제 토마토가 이제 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할 때가 언제냐면요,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쯤에 이제 많이 하락을 하고요. 칠월달까지 하락하다가 팔월달부터는 올라가다가 구월달부터 올라가다가 내려가다가 반복을 해요. 그다음 시월부터는 이제 이월달까지는 쭉 이제 거의 유지 상태가 되더라고요. 뭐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고 유지 상태로 되다가 삼월달부터 확 올라갑니다. 그때는 토마토가 상태가 안 좋은 데가 너무 많아요. 제가 근무해 보니까 막 열과 뭐 크기도 작고 욕을 많이 먹습니다. 특히 봄에는 토마토 안 먹는 게 나아요. 차라리 드시려면은 봄에서 여름 정도 지나가는 시기, 사월, 유월 달이 제일 맛있습니다. 근데 칠, 팔월 달은 더워서 맛이 좀 떨어지고, 지금 구월 달, 시월 달에서 맛이 다시 또 살아나고 있어요. 맛있습니다. 꼭 하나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런데 사, 오, 유월 달이 이제 물가가 칭 떨어집니다. 처음엔 막 한 육천팔백 원이었다가 유월 달 되면은 얼마까지 떨어지냐면은 이천사백 원까지 떨어져요. 그러니까 물가가 하락하잖아요. 가격도 당연히 하락합니다. 우리 판매 금액도 당연히 하락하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단기 순이익이 이제 많이 남겨 먹으면 어떻게 할 거냐면은, 내가 비쌀 때 사서 쌀 때 팔면은 이익이 많이 남아요. 이거는 선의선취법 방법입니다. 근데 물가가 하락할 때는요, 쌀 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싸게 사가 쌀 때 팔면은 선의선취법으로 쓴다면은 이익이 그만큼 안 남아요. 아, 이, 아니다. 아, 이익이 안 남아요. 즉, 어, 이렇게 된 거죠. 아, 다 잘못 다시. 자, 그래서 쌀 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후의선취법에서 쓴다 하면은 해당이 되는 거죠. 물가가 좀 떨어지니까. 비쌀 때 사가 쌀 때 팔면은 그만큼 안 남습니다. 그래서 이익이 많이 떨어져요. 아까 앞에 있는 거라서 편집할게요. 자, 그렇기 때문에 후의선취법으로 할 때가 쌀 때 사가 비싸게 파는 게 오히려 많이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서는 어떻게 되냐면은 후의선취법이 순이고요. 그 다음 총평균법, 이동평균법, 선의선취법 순으로 당기순이익이 남는 순서가 됩니다. 그래서 이에 해당한 정답 몇 번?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부득이하게 저희 회사 거를 홍보했으니 예, 많이 예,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예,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십사 번입니다.
주식회사 제이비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말 재고액의 원가는 육십만 원이며 시가는 오십이만 원으로 평가되다. 저가법에 의하여 평가하며 해당하는 올바른 회계 처리는 무엇인가? 입니다. 어, 저가법에 의해서 평가를 해요. 그래서 올바른 회계 처리는 무엇인가? 라고 했어요. 기말 재고액의 원가는 육십만 원에 시가 오십이만 원입니다. 그러면은 저가법으로 성립을 할 때 원가 금액이 시가 금액만큼 떨어지면은요, 그 차익만큼 평가 손실이 발생해요. 그러니까 원가 금액의 기준입니다. 이 기준으로 했을 때 그 시가 금액이 올라가면은 저가법이 성립 안 되는데 원가 금액만큼 미달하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저가법이 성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 차익이 팔만 원만큼 회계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오십이만 원 답이 될 수가 없고요. 팔만 원만큼 떨어뜨리면 돼요. 그래서 뭐예요? 평가예요? 감모예요? 자, 아까 얘기했었죠? 재고자산 평가 손실이었죠. 그래서 이에 해당하는 정답 몇 번? 그렇죠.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은요. 실제 수량과 그 장부상 수량이 안 맞는 경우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어, 문제 십오 번입니다. 주식회사 제이비는 실질 재고조사법에 의하여 수량을 조사합니다. 현재 장부 수량과 실제 수량의 차이를 파악하며 알아본 결과 일부는 부패 파손이 발생하다. 일부는 도난이 발생했다고 한다. 다음 보기 내용에서 재고자산을 파악한 후에 재고자산 감모 손실의 금액은 얼마인가? 단 정상, 비정상 감모 손실은 구분하진 않습니다. 자, 봅시다. 음, 장부상 수량 이천오백 개에다가 실제 수량 이천백 개예요. 그럼 몇 개 모자라요? 사백 개가 모자란 거예요. 사백 개가 모자란 것 중에 부패 파손은 삼백 개에다가 그 다음 백 개는 도난입니다. 그럼 사백 개가 모자란 거잖아요. 그럼 곱하기 단가에 오백 원씩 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사백 개에 오백 원은 얼마예요? 이십만 원이에요. 근데 문제에서 어떻게 하면 돼요? 정상, 비정상 감모 손실은 구분하지 않는다 돼 있잖아요. 그냥 뭐 그냥 금액만 보면 돼요. 얼마만큼 금액이 나갔냐 라고 했을 때 이십만 원치 모자란 거잖아요. 그래서 십오 번에 다 몇 번이에요? 그렇죠. 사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어, 문제 십육 번입니다. 다음은 기업이 유가증권 취득 시 재무상태표상 계정분류를 결정하기 위한 의사결정도입니다. 다음 중 A에서 D로 들어갈 계정 과목으로 옳은 것은입니다. 이 문제는 이천이십이 년도에서 나왔는 문제입니다.
자, 글자를 약간 줄여볼까요? 자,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합시다. 유가증권입니다. 유가증권은 크게 네 가지. 단기매매증권, 매도가능 증권, 만기보유증권, 지분법 적용 투자주식입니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어, 봅시다. 유가증권이다 라고 했을 때, 아, 여기서 잘못 적은 게 있어요. 이 no가 아닌데. 네, 이거는 지우도록 할게요. 자, 유가증권이다. 어, 채무증권 만기 보유의 의도 능력이 있나 라고 했을 때, 채무증권이다 라고 하면은 채무증권 yes다 이러면은 만기보유증권이에요. 이미 답이 나왔죠? D는 만기보유증권. 아니다 라고 하면은 단기매매증권, 매도가능 증권, 지분법 적용 투자주식 세 가지가 됩니다. 근데 유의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가 라고 되어 있을 때, 유의적 영향 행사하나? 아니요 라고 되어 있잖아요. 능력이 있는가? 아니요. 그럼 단매, 단기매매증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유의적 영향 행사하는가? Yes 라고 하면 뭐예요? 유의적인 능력은 지분법이에요. 회사를 합병 목적으로 하는 거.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거는 지분법이 돼요. 그 다음에 업, 유의적 행사, 영향 행사하는가 해서 no라고 했다. 그러면은 단기 매매증권, 매도가능 증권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단기 매매 차익 목적으로 빈번한 거래냐? No! 이러면은 매도가능 증권. 이거는 장투 목적이거든요. 근데 단투 목적이면은 이거는 어, 단기 매매 증권이 됩니다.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답 뭐예요? A는 단기 매매 증권, B는 매도가능 증권, C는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 D는 만기보유 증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에 해당하는 정답은 몇 번입니까? 라고 물어보니 이에 해당하는 정답은 어, 일 번으로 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육 번의 답은 일 번으로 어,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어, 문제 십칠 번입니다. 다음 주식회사 제이비는 단기 시세 차익 목적으로 투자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단기 매매증권의 장부금액으로 반영해야 될 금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문제 한번 봅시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일 주식회사 크로롱 주식 오백 주 취득원가 이백만 원에 수수료 비용 삼만 원을 포함하여 보통예금으로 이체하였다. 뭐 이건 어떻게 하면 돼요? 단기매매증권 얼마예요? 그러면 이백만 원이에요? 이백삼만 원이에요? 그렇죠. 이백만 원이죠. 이 삼만 원은요, 그냥 비용 처리하시면 돼요. 원래는 취득시 부대비용 포함인데 단기 매매증권만 예외적으로 비용을 따로 처리합니다. 그랬더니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말 크로롱 주식 오백 주 한 주당 삼천이백 원이다. 평가금액. 그러면은 가격이 올랐냐 내렸냐를 봤을 때 뭐 확인해보면 어렵지 않겠죠. 그래서 삼천이백 원에 오백 주만큼 계산하니 백육십만 원이더라. 이렇게 되죠. 딱 봐도 손해네. 내가 투자하는 금액이 이백만 원이에요. 그래서 평가해봤어요. 백육십만 원 나왔어요. 사장님 입장에서는 아이씨 미치, 미치겠네 이런 느낌 나와요. 그러면 얼마예요? 사십만 원만큼 내가 더 받아요? 덜 받아요? 덜 받는 거죠. 뭐예요? 평가 이익이에요? 손실이에요? 손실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단기 매매증권의 장부금액으로 반영해야 될 금액 얼마예요? 이백에 사십만 원 뺍니다. 그래서 얼마? 이 금액이 되는 거죠. 백육십만 원이다 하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에 해당하는 정답 몇 번? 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십팔 번입니다. 다음 중 유가증권 평가 처분에 대하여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입니다. 유가증권 평가와 처분입니다. 자, 문제 볼까요? 자, 일 번입니다. 단기매매증권 평가 시 단기매매증권 평가 손익은 영업의 손익으로 처리한다. 뭐 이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설명할게요. 단기일 때랑 장기일 때랑 어, 평가를 할 때 어떻게 처리하면은 이익과 손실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거는 둘 다 영업의 손익이에요. 어, 선생님, 미실현 보유 손익에 왜 이거는 영업의 손익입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어차피 이건 단기이고요. 처분을 빠르게 할 거기 때문에 그래봤자 자본으로 넣어봤자 아무 의미가 없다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영업의 손익 잡아라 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 장기인 경우에는 이익과 손실인데 이걸 만약에 평가할 때는 평가할 때는 이거는 그냥 미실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 돈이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돈을 내가 처분할 때까지는 내 돈이 안 들어와요. 그때는 다 미실현이에요. 이게 올라가 내려가든 아싸 올랐다 오이게 이러면서 삼성전자 주식 막 팔만 원 오케이 좋아 계속 올라가야지. 그러면은 올라가는데 계속 놔두고 있으면 이건 내 돈이 아니에요. 이건 미실현이에요. 근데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주식 잘하시는 뭐 유튜브 있잖아요. 뭐 인땡티비라고 있거든요. 저도 쇼츠를 잠시 봤어요. 아, 사실 주식 안 보고 싶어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막 해가지고 막 봤는데 막 매도 매라라라 해가지고 오예 이러면서 막 이익이다, 막 삼백만 원 이익이다 이러면은 이거는 실현이에요. 그러니까 처분했을 때 해당하는 부분에서는 실현이 돼요. 이거는 돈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영업의 손익이에요. 실현은 영업의 손익이에요. 근데 미실현은 올랐다 내렸다, 아이씨 내렸네 이러면서 아이씨 인생 참, 인생 참 호두 같네, 씨. 인생 참 아이씨 가평 잠깐 잔망걸리 같네 뭐 이러면서 막, 막 남자들 막 그러잖아요. 근데 만약 이익인 경우에는 어 예 올랐다 계속 올라라 이런 느낌은 내가 돈을 받기 전까지는 이게 있지만 수익과 비용이 아닙니다. 이거는 단기매매 증권은 수익과 비용이 아닌데도 왜 영업의 손익이면은 아까 단기이기 때문에 그런 거였고, 얘는 장투 목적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돈 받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수익과 비용을 안 봐요. 뭘로 보냐? 자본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아주시면 돼요. 처분은 둘 다 실현이기 때문에 영업의 손익으로 다 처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가 손익 같은 경우에 어떻게 틀렸어요? 그렇죠. 이 번에 대한 부분이 틀렸죠. 이거는 영업의 손익이 아니라 뭐예요? 자본으로 처리하는 거. 단기 매매 증권, 매도하는 증권, 처분 손익은 뭐예요? 둘 다 처분했을 때 영업의 손익. 그래서 이에 해당하는 정답 몇 번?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십구 번입니다. 주식회사 제이비는 직원들의 퇴직금을 적립하기 위하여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설정하려고 합니다. 다음 상황에서 손익계산서에 반영될 퇴직급여 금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요새는 뭐 젊은 회사 같은 경우에는 안 하죠. 이제 좀, 좀 설립이 좀 오래된 데는 아직도 하는데, 설립이 얼마 안 된 데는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안 해요. 이제 왜냐하면은 실현 자체도 없고 세금 내봤자 어차피 다 비용 인정 못 받고 이러다 보니까 퇴직연금으로 이제 많이 전환을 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현재 시대하고는 문제가 좀 동떨어지지만 어, 이론에서 좀 나오는 문제 중 하나예요. 이것도 T자로 그려보면 답이 나와요. 자, 퇴직급여 충당부채는 부채입니다. 기초는 대변으로 가고요. 기말은 차변입니다. 자, 퇴직급여 충당부채 금액은 구십오만 원. 기초죠. 근데 당기 중에 이제 지급한 금액 얼마냐면은 육십만 원. 설정 금액은 백사십만 원만큼 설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항아리 신규단지 안에 백사십만 원만큼만 딱 채워넣으면 돼요. 근데 기존에 있는 금액이 있을 거잖아요. 그럼 기존에 남은 금액 얼마예요? 구십오만 원에서 육십만 원 빼면 얼마예요? 남은 금액 삼십오만 원이 남는 거죠. 그 남은 금액. 퇴직금 다 주고 남은 금액 삼십오만 원. 그러면은 얼마만큼 더 넣으면 돼요? 보충할 금액이. 내가 백사십만 원만큼만 넣으면 돼요. 근데 이 중에 삼십오만 원이 있어요. 그럼 얼마 넣으면 돼요? 그렇죠. 백오만 원만큼 넣으면 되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기말 금액은 얼마가 돼요? 이백만 원, 백사십만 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문제에서 요청하는 사항이 손익계산서에 반영될 퇴직급여 금액은 얼마인가입니다. 이건 퇴직, 아까 그 대손 충당금 금액과 똑같아요. 대손 충당금으로 만약에 보충해야 될 금액이 얼마입니까? 라고 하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금액이 다른 거예요. 이 문제 똑같아요. 이 문제도 만약에 보충할 문제가 얼마입니까? 라고 하면은 답이 삼 번이에요. 보충할 금액입니다. 근데 이 문제, 자, 회계관리 일 급 어, 문제 이십 번입니다. 다음은 주식회사 제이비의 주식거래 내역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결산 시 지분법 적용 투자주식의 장부가액은 얼마입니까? 입니다. 자, 문제 한번 볼까요? 자, 주식회사 제이비는 회사 지배 목적으로 이십 퍼센트만큼 오백만 원에 취득합니다. 자, 두 번째, 주식 취득 시 주식회사 피케이의 순장부 금액은 이백만 원, 이천만 원이며 이는 공정가치와 일치합니다. 당기순이익은 육십만 원입니다. 다음 거래는 존재하진 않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볼까요? 자, 이십 퍼센트를 오백만 원에 취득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육십만 원이죠. 육십만 원에 이십 퍼센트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얼마냐면은 십이만 원이에요. 근데 어, 순장부 금액 이천만 원인데 요거 이십 퍼센트 잡아도 어차피 이 십이만 원 안 넘기기 때문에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그래서 장부 금액 얼마냐면은 당기 순이익이 지금 십이만 원 있으니까 더해줘, 더해주는 꼴이고요. 기존 금액이 오백만 원만큼 취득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의 장부 금액은 얼마냐면은 두 개 더하면 돼요. 오백십이만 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에 해당한 정답 몇 번? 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